네, 앞서 보도드린 것처럼 코로나19 장기화로 농어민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판로까지 막혀 막막한 농어민들을 돕기 위해 정부와 지자체가 나서 농수산물을 드라이브스루 형식으로 판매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김광현 기자입니다.
세종시에 있는 한 로컬푸드 매장. 주차장 한쪽 천막에서 우럭과 참돔, 송어 등 전국에서 모인 수산물이 즉석에서 손질됩니다. 싱싱한 수산물을 소비자들은 차에 탄 채 구입합니다. 이른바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파는 횟감은 시가보다 40%가량 저렴해 호응도 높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직접 식당 가서 먹기가 쉽지 않으니까 회도 먹고 또 가격도 저렴하고 또 어민들 돕기도 하고.
정부가 세종과 서울을 비롯해 전국 6곳에서 수산물 판로를 확보하기 위해 드라이브스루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양식 수산물 소비 급감으로 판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려운 양식업계를 지원하고 수산물 소비를 촉진하기 위해.
이렇다 보니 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찾았는데 대기하는 시간이 너무 길다는 등의 민원도 속출했습니다.
드라이브 스루가 빨라야 되는데 서서 하는 것보다 더 느려요. 첫날이라서 그렇지 리허설도 안 한 것 같아. 좀.
주최 측은 사전 작업을 미리 해서 대기 시간을 줄이는 등 27일까지 이어지는 행사에 찾아오는 소비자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종 지역 싱싱장터에서는 휴일인 모레까지 금산 인삼을 20% 할인 판매하고 오는 31일까지 전국 지자체와 수협, 마트 등에서 대한민국 수산대전이 계속됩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